와, 오케이. 와. 왜 그렇게? 오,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었구나.
안 보여.
<laughs>
인형을 뽑을 수 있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한번 함께 한번 가보실까요? 우와, 인형이 엄청 많아요. 오. 네. 뭘 도전해볼까? 바나나? 응, 어, 바나나.
바나나?
나의 한 번에
바나나 엄청 귀엽게 생겼네. 뭘 뽑을 거야? 사과? 바나나?
바나나.
아, 그렇게 집게 돌려서?
응.
오.
어, 나, 어, 어, 나쁘지 않아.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어, 어, 어,
와, 오케이! 와! 역시! 어, 어, 잘하는데.
바나나.
역시, 인형 뽑기의 달인.
나 안 뽑힐 줄 알았어. <laughs>
<laughs> 또, 다른 거 한번 전체적으로 봐봐.
전체적으로 보고 시작할까?
음.
카피바라.
아니, 집게 돌릴 생각을 어떻게 했어? 어, 얘도 좋다.
난 서로, 나 아까 그거 생각했는데.
얘 개구리도 얘를 끌고 와서 쓰러뜨리는 거 어때?
좋은데?
한번 해봐.
어?
왜 얘, 얘, 얘를, 얘를 갖고 와서, 어, 끌고 오는 거지.
아. 어?
아니, 시간 오 초, 사 초. 좀, 좀 더 아래로. 왼, 오른쪽.
갈 수가 없어.
아, 그거 안 가죠?
어.
아, 쓰러뜨려. 안 되네.
나도 이렇게 끌고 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불러 떨어졌으면, 아, 얘 금방 놓네.
아, 하지 마.
그래.
머리가 박혀있.
어, 하디야, 머리를 꺼내서 이렇게 뒤집어서 쓰러뜨린 거 어때?
어, 좋은데?
좋아.
일 초. 머리, 머리를 해야지. 머리. 어, 좋아, 좋아. 삼 초, 이 초.
어,
좀 더 왼쪽.
아, 어, 아, 어.
어, 그렇지. 어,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아,
아, 집게 열었다.
어떻게 열어?
음.
난 근데 큰, 큰 게 하고 싶은 게 있어.
육 초, 오 초. 왜 그렇게 해?
어, 안 보였어.
오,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었구나. <laughs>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잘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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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유가 있었구나.
어, 앉아 있는 거야.
어? 안, 집에 없는 거야?
집에 없는 거야.
앉아있는 게, 어, 뭐야? <laughs> 오, 좋아.
아, 어지러워.